야당인 더불어민주당 등이 민주유공자법과 가맹사업법의 본회의 직회부를 여당의 불참 속에 의결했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국민의힘은 어제 당선인 총회 이후 오늘 중진 간담회를 열고 전당대회 때까지 당을 이끌 관리형 비대위를 구성하는 방안에 대한 의견을 모았습니다. 또한 더불어민주당 등 야당은 오늘 국회 정무위원회를 열어 민주유공자법과 가맹사업법 본회의 직회부를 단독으로 의결했습니다. 민주유공자법은 민주화운동 희생자와 가족을 예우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고령이 된 유공자와 유가족의 의료 양로 지원 정도만 유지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밀린 우리 시대의 숙제를 오늘 해결하는 거다라고.
표결에 불참한 국민의힘은 사회적 갈등의 책임을 집권 여당 탓으로 돌리고 대통령에게 거부권 행사 부담을 주려는 의회 폭거라며 반발했습니다.
반국가 단체로 판결받은 남민전 사건, 경찰관 7명의 목숨을 앗아간 동의대 사건, 전교조 해체 반대 운동 등 관련자까지 민주유공자로 만들 수 있는 법안입니다.
가맹사업법에 관해서는 민주당은 본사에 비해 협상력이 약한 가맹점주들에게 단체 교섭권을 부여하는 법안이라고 설명했지만 국민의힘은 복수 노조가 생겨 본사와 점주 간 갈등이 일상화될 우려가 있다며 반대 의사를 분명히 했습니다. 이에 따라 국민의힘은 윤재옥 당 대표 권한대행과 4선 이상 중진 당선인들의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이 간담회에서는 비상대책위원장 인선과 비대위 성격 등에 대해 논의되었는데 새로운 비대위를 관리형 비대위로 구성하는 데 의견이 모였습니다.
전당대회를 준비하는 비대위가 구성되어야 한다. 그리고 비대위원장은 윤재옥 당대표 권한 대행께서 다양하게 찾아서 결정을 하는 것으로 이야기됐고.
비대위원장 후보군은 5선 이상 중진 당선인으로 좁혀졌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입법 폭주 시작이네. 국민들 반성해라. 민생이랑 뭔 상관 있다고 한심하다. 국힘 필요 있나? 민주당이 그냥 다 처리하자. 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시청하시고 계신가요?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뉴스와 이슈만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다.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합니다. 010-8438-7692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 2월 초에 분명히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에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당시 툴젠 1주당 가격이 52,000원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